안녕하세요, 유델TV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솔로쇼다운 이 병맛 같은 맵인데, 병맛 아닌 병맛. 자, 볼게요. 처음에 발판이 하나, 둘, 셋 있고 센터에 발판하고 그 다음에 저 뭐 포털? 포털이 겁나게 많네요. 아마 만든 사람은 좀 약을 빨고 만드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Let's get it. 처음에 가운데 이제 나오는 게 좋을 것 같고, 뭐야, 잠깐만. 아니, 엥? 아니, 발판이 나만 없는 건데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이건 아니지. 아 잠깐만. 아 이거 만든 사람이 <laughs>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나? 아 제비뽑기인가 이거 설마? 발판이 지금 없는데 이게 아마 오류 버그 같아요. 만든 사람 아니 이런 것 <laughs> 수정도 안 하고 이렇게 맵 올리면 어쩌자는 거야. 이건 너무 한다. 아니 더군다나 옆에 지금 스프라우트까지 <laughs> 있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제가 살아갈 방법이 없어요. 와, 이건 진짜 아니다. 완전 백맛이다. 한번 이게 원래 이렇게 되나? 근데 아마 맵 오류 같은데 이거 만든 사람이 진짜 완전 약을 빨고 만든 것 같네요. 처음부터 발판이 없는 상태로. <laughs> 진짜 내가 봐도 진짜 어이가 없다. 아, 다음 판 또 갈게요. 발판 없는 거 아니지 또? 자, 발판은 있습니다. 옆에 다이노 있는데 다이노 피해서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이노 때문에 지금 데미지 들어올 것 같아서 그냥 올라갈게요. 그렇지, 엘프리모 들어올 줄 알았다. 아 근데 이 발판 소리 때문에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지금 발판 타이밍 계산해야 되고 ammo 계산해야 되고 상대방 움직임 다 파악해야 돼가지고 일반 showdown 그 흡열 모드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 자리 꿀이죠. 제가 볼 때는 저 파란색 저기가 센터고 그 근처 이제 밑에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근처에 이제 독구름들이 몰려오니까 그 독구름 최대한 이제 안 맞을 거면 여기 있는 게 딱이니까. 자, 엘프리모 가라고 빨리 저기 보내주고 궁 빨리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응, 안 맞아. 쓰고 날라가시고. 근데 사람들이 <laughs> 어떻게 하는지 면역이 됐는지 지금 잘 안 잘리고 다 잘 살아있네요. 지금 큐가 낮은데 모티스는 신경 쓰지 말고 궁 한 방 채운 다음에 그냥 여기서 가만히 존버하면 될 것 같아요. 앞에 발판 튀어나오는 거 둥글둥글게 돌면서 그냥 궁만 채울게요. 지금 이거 배경음악까지 틀고 진짜 소리까지 들으니까 아, 저 정신 나갈 것 같네요. 진짜 맵 만든 사람 의도가 진짜 뭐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나? 병맛처럼? 아니 이게 그리고 채택이 돼가지고 트로피 이제 showdown 맵으로 이제 나온 거라 가지고 트로피가 진짜 올라가고 떨어집니다. 그래가지고 또 점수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해가지고 잘해야 될 것 같고. 아 근데 사람들이 안 죽어요. 다 면역이 됐는지 지금 다 즐기고 있어 솔직히. 아 근데 맵이 좀 재밌긴 재밌네요.
그리고 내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브롤로가 좀 그 뭐지? 엘프리모하고 불이 좀 쓸만한 것 같고 서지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그냥 궁만 빨리 채워가지고, 자, 오른쪽 그냥 서지 밀어버릴까? 그럼 밀어버릴게요. 빵 날려주고. 이러면 서지하고 모티스가 <laughs> 튈 수밖에 없죠. 저는 그러면 두 명 저세상 하늘나라로 보냈죠. 브롤러 하나 뭐였더라? 모티스는, 아, 모티스 투 모티스였구나. 모티스 어서 오고. 들어와 들어와 <laughs> 들어와. 안 되지. 오, 잘 피했네. 그냥 들어와도 이건 끝나죠. 아, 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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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그렇지. <laughs> 아, 처음에 발판 없어가지고 좀 약간 애매했는데 발판이 있으니까 이게 진짜 다른 분들한테도 물어보니까 이런 적이 거의 없었다고 그러네요. 아마 유튜브 각을 <laughs> 위해 가지고 발판을 안 만들어줬는지. 자, 아까 제가 여기 걸렸었는데 발판이 안 나왔었죠. 자, 바로 올라갈게요. 마침 말하는데 엘프가 나왔네요. 이렇게 처음에 제가 많이 해보니까 이게 중간에서 존버를 타면은 많이 안 좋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이제 위에서 빨리 올라가가지고 상자깡도 하고 그러는데 다이너징 옆에 있어가지고 눈치 봐가지고 올라갈게요. 이제 날라갑니다. 슝 날아올라. 일단 상황 살펴보고 독구름 몰아올 때쯤에 딱 올라갈게요. 이거 여기도 큐브가 조금 한두 개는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아무리 첼리가 이제 근접전으로 세다 해도 이제 큐브 있는 애들한테 몇 방 맞으면 그냥 녹더라고요. 상대들 옆에 어딨냐? 오른쪽에 있네. 독구름 약간 이제 찼을 때 바로 올라갈게요. 최대한 존버 타주고. 네, 엘프리모를 많이 하네. 역시 엘프리모 가젯도 벽 부시기 좋아가지고 몸빵도 되고 그래가지고 엘프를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 같네요. 궁도 날아가기 궁이라 가지고 왠지 엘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근데 모티스는 좀 아닌 것 같아. 모티스는 발판 이제 <laughs> 그 움직이는 거 그 뭐냐 에모소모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그런 것 같은데, 아, 지금 뭐, 아, 정신없어. 아, 이제 이거 발판 안 탈려면은 진짜 무빙 조금이라도 끊기면 안 돼요. 그래야지 이제 발판 안 탈 수 있으니까. 아, 이거 말하냐, 이거 계산하라. 지금 눈치 보래. 아, 정신없다. 아, 안돼 안돼, 올라가면 안돼. 지금 발판이 그리고 올라가는 발판이 많아가지고 이게 독구름 몰려올수록 위로 날아가면 끝나버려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까꿍 착지. 엘프리모랑 쉘리랑 상성은 쉘리가 당연히 앞서기죠. 궁만 빨리 채우고. 아까 저기 센터 제가 그거 포털 여기 밑에가 아까 명당이라 그랬죠? 여기가 제일 명당입니다. 궁 채웠으니까 저는 그냥 가만히 그냥 살포시 그냥 올 때까지 그냥 가만히 안전하게 기다릴게요. 아, 이제 마음의 심신을 찾았다. 그럼 둘이 싸우고 잘 가고. 오케이, showdown. 가만히 있을게요. 자, 밑다봉 눌려주고, 밑다봉은 국룰 인정 어인정. 마지막 게임 끝나고 딱 밑다봉 해줍니다.
근데 대리를 할 줄 아네. <laughs> 잘 가. 아, 근데 궁 잘못 썼어 방금. 궁 들어갔나? 아, 궁 방금 잘못 쓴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안돼. 잠깐만. 아, 나 궁 잘못 썼어 지금. 안돼. 제발. 아, 이거 날아가는 것 때문에 이렇게 되냐 게임이. 아, 밑다봉 내가 역관광 당했어. 와, 자, 이렇게 한번 병맛 쇼다운 한번 해봤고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